네, 안녕하세요. 배니싱에서 윤명열 역을 맡아 연기했던 박정혁입니다. 어, 오늘 무대 위에 이렇게 세 배우가 이번 시즌 배니싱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수상, 수상이 아니구나. <laughs> 특별하게 소감 한 말씀씩 또 청해보고자 이렇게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K 역할의 김준영 배우님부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K 역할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이렇게 네 달 동안 이렇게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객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그 제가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이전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정말 좋은 메시지 그리고 정말 재밌는 극, 좋은 극을 할 수 있게 불러주신 제작사 대표님 비롯한 관계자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또 네 달여간 같이 고생해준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무대 위에 서주신 배우분들, 또 같은 역할 해주신 다른 또 K 분들, 형들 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 빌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달 제가 이제 세 달 이상, 네 달 이상 공연을 한 게 정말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굉장히 사실 물리적으로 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네 달 동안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laughs> 재밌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어, 또 다음에 이 작품이 다시 온다면 한 번 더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재밌게 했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안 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다고 굳게 믿고 있겠습니다. 네, 여튼 네 달 동안 너무 감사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어떤 작품을 하면서 이해라는 거에 대해서 또 새-, 새로운 시선과 관점으로 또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이 극을 보면서 어, 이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더 새롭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의신 역할의 유승현 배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네, 김의신 역할을 맡았던 유승현입니다. 어, <clears throat> 네, 벌써 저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참 많이 흐르고 흘러서 어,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이 작품을 음, 이 작품을 처음 마주했는데 벌써 이천이십오 년 아마, 어, 창작진들, 배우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이 작품 사실 처음에 만들 때도 이제 뭐 대표님이나 이렇게 뭐 피디 형들이나 얘기할 때 참 인간의 가장 가까운 철학들이 많이 좀 심어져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한 적이 있는데, 어, 우리 막 이렇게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쨌든 뭐 가족도 주변 친구도 참 이해를 못할 때가 많은데, 어, 그냥 그 순간을 미워하는 것이 아닌, 어, 이 작품을 보시고 그 순간에 대해서 물론 우리는 근본 자체가 다른 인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해와 인정과 어떤 그런 것들을 한 번쯤 떠올려 보신다면, 어, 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원활한 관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아마 그런, 어, 철학들이 좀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보면서 명렬의 시선으로 혹은 뭐 K 시선으로 의신의 시선으로 볼 때마다 약간 좀 다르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작품이라, 어, 지금까지 그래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번 오연까지, 어, 이렇게 객석 가득히 항상 채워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정말 이번 시즌 회차가 되게 길었는데 우리 상주 스태프들 <laughs> 정말 고생 많았고, 이거 무대 새 건데 벌써 지금 거의 다 헐어버렸어요. <laughs> 너무 많이 우리가 막, 어, 막 쓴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엄-, 어쨌든 이거 이번에 새로 제작을 한 건, 그러니까 여기 새로 제작을 한 건데, 예, 벌써 이렇게 무대가 많이 아파요. 예. 그건 제가 한 게 아닌데요? 네가 한 건데요?
아, 아니, 저요?
네.
아, 예, 예.
네. 아무튼 <laughs> 어, 근데 참 그만큼 열심히, 어, 참 준비했고 또 해, 어, 계속 좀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작품이, 어, 더 나아갈 수 있게, 더 발전될 수 있게, 더 여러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게 더, 어, 좋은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직 저희는 총막을 했지만, 어, 또 내일까지 또 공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내일까지 함께 자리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인류애를 가진 의학도로서 저도 한번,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신을 좀 닮아서 좀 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어, 여러분들 다시 또 인사드릴 수 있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토 키요시.
이토 키요시와 윤명렬 역을 연기한 박정혁입니다. 어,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하게 되면서 첫 상견례 때가 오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씻으면서 아, 그때는 제가 이 작품에 뭔가 이양인처럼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멋진 배우 형님들과 그리고 스태프들, 아, 친구 훈이, 이렇게 좋은 멋진 배우들 만나면서 제, 네, 제가 삼 주 먼저 태어났고, 네, 그래서 <laughs> 잘 흡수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야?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멋진 배우들과 최고의 스태프들 만나게 해주신 주식회사 네오 이헌재 대표님과 김재우 피디님, 그리고 네오 식구분들 너무 감사하고, 홍보마케팅 더웨이브 김소희 실장님, 안단비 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식구들 감사하고요. 어, 이번 배니싱에 제가 작은 모토를 하나 가지고서 연습에 임했는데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라는 모토를 제가 새기고서 지금까지 열심히 대본을 보고 있습니다. 이 모토를 제게 새겨주신 피엘 엔터테인먼트 송혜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식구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어,
아, 이래서 아까 시상식이라고 그랬구나.
아니 아니. 피해 대표님
그래서, 어, 이 배니싱은 사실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의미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인데 제게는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다시 한번 사 개월 동안 객석 꽉꽉 채워주신 관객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어, 내일까지 배니싱은 계속되니까요. 오늘 아쉬움 내일까지 잘 고이 간직하셨다가 내일 총막공과 함께 빵 터트리는 그런 총막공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공연 소감 한 말씀씩 다 이렇게 들어봤고요. 저희는 이만 포토타임 있나요?
포토타임을 한번.
아, 저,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왼쪽.
왼쪽.
같이 만든 거예요 지금?
예? 한 육 년 동안 해왔던 거라.
아, 그래, 알았어.
네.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정면.
정면.
하나, 둘, 셋. 오른쪽. 이 층.
이 층인.
이 층이 어디 있어?
멀리 계신 분들.
아, 제가 아까 낮 공연을 보니까 끝날 때 화이팅 구호를 외치고 퇴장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아,
아, 네, 좋습니다.
화이팅 구호 외치고 퇴장하는 게 어떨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나요 이제?
네, 좋습니다.
어, 뭐, 뭐, 모르세요?
자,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배니싱 세상을 잡아먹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같이 딱 외쳐주시고 저희는 깔끔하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시는, 하시는 거예요?
같이 같이 같이.
네. 하나, 둘, 셋!
배니싱 세상을 잡아먹어!
배니싱 세상을 잡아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